네, 안녕하세요. 삐뽀삐뽀 팀의 발표를 맡은 팀장 김예슬입니다. 저희 팀은 보건의료시설 맞춤형 시각화 서비스를 구현하였습니다. 팀원 구성은 저 김예슬, 김윤진, 황명현, 이정명이고 역할 분담은 다음과 같습니다. 혹시 여러분께서는 타 지역으로 여행을 갔다가 갑자기 아파서 고생해본 경험이 있으신가요? 저는 지난 겨울에 즐거운 마음을 안고 제주도로 여행을 갔다가 갑자기 위험에 걸려서 새벽 내내 너무 고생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낯선 타지이기도 했고, 그리고 공휴일에다가 새벽이라는 시간대 때문에 이럴 때는 어떤 병원에 가야 할지, 만약에 가더라도 진료를 바로 받을 수 있을지 아무것도 몰라서 정말 당황스러웠던 경험이었는데요. 꼭 타 지역이 아니더라도 우리가 예상치 못하게 아프면 우리는 우리 주변에 어떤 병원을 가야 할지 모르는 경우가 종종 발생하기도 합니다. 또 이런 경우도 많습니다. 저는 지방 출신인데요. 제가 살고 있는 곳 주변에 아주 좋고 다양한 많은 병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병원에 대한 정보를 얻기가 어려워서 저를 비롯한 제 주변 지인들은 조금이라도 큰 병에 걸리거나 아니면 큰 검진을 받아야 할 때면 일단 서울에 있는 병원을 예약하기 바빴습니다. 그래서 저희 팀은 환자가 병원을 방문하기 전에 병원에 대한 정보를 미리 제공해주는 서비스의 필요성을 느꼈습니다. 만약 환자가 병원 종류, 의료진 수, 진료 과목, 우수기관 선정 여부와 병원의 미-, 위치를 미리 알 수 있다면 병원 선택을 훨씬 수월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요? 따라서 저희 팀은 사용자 맞춤형 보건의료 시각화 웹 서비스인 삐뽀삐뽀를 구현하였습니다. 자세한 설명은 웹시연 영상을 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웹 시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메인 화면에서는 각 카테고리의 설명을 볼 수 있습니다. 카테고리는 일반 병원, 응급실, 비급여, 의료실태 시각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제 사용자의 입장에서 사이트를 이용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일반 병원입니다. 사용자 주변 일반 병원의 진료 과목과 우수기관 등급, 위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는 경기도에 거주하고 종합병원 중에서도 내과를 방문하고 싶습니다. 그럼 병원의 목록이 뜨는데요. 집에서 가까운 병원을 클릭하면 그 병원의 우수기관 평가 항목과 등급 리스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병원의 위치와 상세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응급실 카테고리입니다. 이 카테고리에서는 특정 의료기관이 어떤 수술, 진료를 실시하는지와 병원의 상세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권역외상센터를 누르고 고려대 병원을 클릭하면 고려대 병원의 진료 과목 리스트, 위치, 병상 개수 등의 상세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지도에서는 수술 과목과 그에 따른 병실 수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카테고리에서는 특정 수술 과목을 클릭함으로써 그 수술을 시행하는 병원만 지도에 띄울 수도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사지접합 의수술을 클릭하면 그 수술을 시행하는 병원의 정보만 지도에 띄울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비급여 카테고리입니다. 이미 현존하는 의료 데이터 시각화 서비스들이 많이 있지만 그 서비스와 저희 프로젝트의 차별화된 점은 병원마다 천차만별인 진료 과목별 비급여 항목의 가격을 사용자에게 제공해준다는 것입니다. 비급여 카테고리에서는 특정 진료 과목의 최소, 최대, 평균 금액과 비급여의 항목 순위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프를 보면 알 수 있다시피 내과의 비급여 항목이 가장 많고 한방안 이비인후과의 항목이 가장 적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지역별 비급여 가격은 십삼만 사천구백 원으로 세종시가 가장 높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저는 경기도에서 갑상선암 다빈치 로봇 수술을 받고 싶습니다. 필터를 걸면 비급여 항목의 최소, 최대, 평균 금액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수술을 시행하는 병원의 리스트를 비용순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비급여 항목은 보통 코드로 검색하기 때문에 항목에 따른 코드명도 테이블에 넣어놨습니다. 물론 병원을 클릭하면 병원에 대한 상세 정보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의료실태 시각화 카테고리입니다. 저희 팀은 사용자 맞춤형 의료보건시설 시각화 웹사이트를 구현하고자 수집한 데이터들로 사회 현상과 관련된 유의미한 결과들을 도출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자료들을 이 카테고리에 넣었습니다. 이 부분부터는 피피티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의료 강국이라는 말이 무색할 만큼 대한민국의 지역 간 의료 인프라 격차가 극심하다는 걸 알고 계신가요? 저희는 시각화를 통해 지역별 병원 수, 지역별 우수기관 선정 병원 수, 지역별 의료진 수, 지역별 종별 병원 수 모두 수도권에 집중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 다음은 진료 과목별 의료진 수 하위 다섯 개의 진료 과목과 진료 과목별 의료진 수의 차이를 보여주는 그래프인데요. 실제로 지역별 의료 인프라 차이가 존재하며 수도권의 의료 시스템이 압도적으로 우세함을 알 수 있었습니다. 또한 특정 진료 과목 의료진 수의 부족이 지역별 의료 격차 심화로 이어지는 문제도 발견했습니다. 이것이 진짜 실존하는 문제인지 확인해보기 위해서 저희는 실제 기사 자료들을 찾아보았습니다. 그 결과 보시는 바와 같이 지역별 의료 격차가 존재하며 의료진 수의 부족이 다양한 사회 문제를 야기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환자를 위한 맞춤형 시각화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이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지역 간 의료 격차와 의료진 수 부족이라는 다양한 문제점을 인지하였고, 의료진과 정부에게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시각화를 구현하였습니다. 삐뽀삐뽀를 통해 환자는 맞춤형 보건의료 시설을 파악할 수 있을 것이고, 의료진과 정부는 의료 실태를 파악하여 현재의 의료 인프라 간극 문제를 인지하고 이 격차를 줄이길 기대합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